수요일 말동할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예물을 드릴 때 어떤 마음과 태도 그리고 어떤 기대로 예물을 드리십니까? 오늘은 본문을 통해서 예물 드릴 때 우리의 자세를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또 말씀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깨달은 뜻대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더 하나님을 닮아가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증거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혹시 오늘 본문 다 읽어보거나 들어보셨습니까? 아마도 제가 장담하는데 그렇게 집중하면서 오늘 본문을 다 읽거나 들으신 분들이 많지 않을 것만 같습니다. 무려 팔십구 절이나 되는 긴 장이고요. 자, 의미 없는 말들이 계속적으로 반복되어서 본문을 집중해서 읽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반복되는 원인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오늘 본문의 내용이 열두 지파의 감독자들이 예물을 드리는데 하루에 한 지파씩 하나님께 나와서 예물을 드리지요. 근데 그 열두 번을 똑같이 예물을 드립니다. 성경은 그 똑같은 모습을 일일이 열두 번이나 반복해서 기록하고 있지요. 그럼 나 같으면 그냥 열두 번 이렇게 드렸다고 하거나 아니면 처음에는 기록하고 두 번째부터 이와 동문입니다. 이전과 같습니다. 그렇게 했을 것 같은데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하지 않고 열두 번이나 반복하면서 일일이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왜 그랬을까요? 우리는 이런 반복을 통해서 무엇을 느끼고 깨닫게 될까요? 오늘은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우리 한번 일 절과 이 절, 일 절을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자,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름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여러분 일 절에 날이라는 것이 나오는데 이 날이라는 것은 어떤 날을 말할까요? 아마도 장막을 세우고 봉헌했던 것은 여러분 출애굽기에 나옵니다. 특별히 출애굽기 마지막 장면에 나오지요. 바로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마친 그날을 강조합니다. 여러분 이날은 시간상으로 우리 민수기에 나왔던 일 차 군사의 계수 그리고 레위인 계수보다도 훨씬 더 앞서는 날이지요. 그래서 시간상으로 앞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일 절을 여러분 그냥 민수기 칠 장의 상황에서 이 과정에서 이해하면 어떨까요? 그럼 바로 앞에 민수기 육 장에 특별하게 자신을 서원하는 나실인에 관한 법이 나오지요. 그리고 이후에 제사장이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축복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 다음에 오늘 본문 칠 장 일 절에 모세가 장막을 세우기를 끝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본다면 여러분 이 장막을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 어, 다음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공동체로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한 사람 한 사람, 한 지파 한 지파를 세우고 그것을 조직하는 것을 끝냈다라고 이해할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그런 다음에 그들에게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구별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바로 우리가, 우리 공동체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되는 것이지요. 바로 우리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거룩하게 구별되었고 거룩하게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여러분, 단순히 한 사람 한 사람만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반대로 공동체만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렇게 소중하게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이런 바로 그 공동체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전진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이죠. 이게 바로 우리의, 우리 공동체의 정체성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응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각 지파의 감독자들이 각 지파를 대표해서 예물을 드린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잊지 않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렇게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하루에 한 지파씩 십이 일 동안 예물을 드리는데요. 그 순서는 이제 진의 행군 순서에 따릅니다. 제일 먼저 유다 지파를 시작으로 잇사갈과 스불론 지파가 따르고, 그 다음에는 르우벤과 시므온과 갓, 그리고 에브라임과 므낫세, 베냐민, 그리고 마지막으로 단과 아셀, 납달리 순서입니다. 그럼 계속 반복되니까 오늘 대표적으로 첫날에 유다 지파가 드린 것이 무엇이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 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의 헌물은 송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아, 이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여러분, 내용물들이 소제물, 번제물, 속제물, 화목제물 순으로 들어지는데요. 자세히 보면은 화목제물이 다른 제물보다 거의 두 배 이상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이렇게 드리는 것을 보면 아마도 이 제사 제물의 성격은 아마 각 지파가 드리는 제사의 성격은 화목 제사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앞에 드리는 소제나 번제, 속제 제물로 드리는 것은 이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한 화목 제물을 위해서 거룩한 조치를 취하는 것들이지요. 이 제사의 궁극적인 목적이 화목제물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룩하게 자신을 드리고 제사장의 축복을 누리고 하나님을 우리를, 우리를 거룩하게 기름을 발라서 거룩하게 구별하는 것은 바로 우리와 화목하고 우리와 함께 교제하기 위함이 목적임을 우리는 오늘 이 구절에서 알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 부르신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공동체로 부르십니다. 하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한 개개인이 무시되는 것은 아닙니다. 공동체로 부르지만 또한 우리 개개인과 하나님은 교제하기 원하시고요, 축복하기 원하시고 함께하기 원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한 지파 한 지파 그 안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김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 성경은 지루하게 열두 번이나 반복하지만 바로 하나하나를 소중하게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시는지, 얼마나 나와 함께 하고 싶어 하는지 먼저 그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것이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공동체라는 것은 함께 하지만 그 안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무시되지 않는 것이지요. 여러분, 조금 반대로 함께를 강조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무시해버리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그것을 바로 조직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조직은 기능이 우선되고요. 그 기능을 위해서 세분화되고 상하 질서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공동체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두가 동등하지요. 상호 협력하고 조화를 이루어가는 것을 공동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공동체는 기능보다 생명과 섬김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조직이 되지 않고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서로 배려하고 서로 조화를 이루고 서로 소중히 여기며 서로 섬김과 사랑을 나누고 실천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도록 함께 기도하고 함께 헌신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분을 드릴 때 그들 자신은 어땠을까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럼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들의 마음과 자세는 어땠을까요? 그럼 무엇보다 이들이 자원하면서 예물을 드렸지요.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이 나아갔기 때문에 더 바른 자세, 더 진심으로 정성스럽게 드렸을 것입니다. 그럼 물론 한 사람 한 사람 드리지 않아도 그랬겠지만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 앞에 나아갔기 때문에 더욱더 태도를 바르게 했겠지요. 그럼 이런 모습을 보면서 내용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형식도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았습니다. 바른 형식과 태도가 우리의 내용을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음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는 건 너무 중요합니다. 네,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마음의 태도, 그리고 우리의 자세, 우리의 행동 또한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게 드려지고 세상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것도 너무나 중요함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오늘 예물 드림을 통해 이런 자세까지도 함께 생각하고 돌아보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이렇게 읽으면서 가끔은 우리 교회도 예물 드릴 때 한 사람 한 사람 앞으로 나와서 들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람이 많아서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어렵겠지요. 그래도 한번은 의도적으로 우리 한 번씩 한 번씩 해보면서 평소에 우리가 예물 드리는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과 자세로 매주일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그 안에서 귀한 예물도 드리는 우리의 모습이길 다시 한번 소망해 봅니다. 그럼 더 나아가서 오늘 하루도 그렇죠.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하루가 귀한 예물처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태도들, 우리의 말들, 우리의 행동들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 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마 그 모든 것들을 귀하게 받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도 역사도 우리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나타낼 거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그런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와 교제하고 함께하기 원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귀하고 멋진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 하루가 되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고요. 우리의 삶의 태도와 행동, 모습들도 다시 한번 점검해 보면서 기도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곧 여러분 주중에 성경 아카데미도 진행되는데 여러분 꼭 신청해서 함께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성경 아카데미, 그리고 주중 금요일에 진행되고 있는 금요 성령 기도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과 그렇게 멋지게 동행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